자신들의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느냐 이렇게 어휴 생각하는지 혹시 아신가요? 오늘 이재명 대표님 오셨는데요. 윤석열 정권의 국회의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? 이재명 대표님을 구속시키지 못한 게 자신들이 지지도가 떨어지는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황당한 일이지 않습니까?
복학생 정동영입니다. 복학생이라는 별명은 이재명 대표가 나한테 붙여준 <laughs> 별명이에요. 행복한 입장에 있는 겁니다. 막강한 우리 이재명이라는 지도자와 또 막강한 찬대 대표를 이렇게 <laughs> 보시고 백칠십 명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됐다는 것이 바로 이 자리에, 이 자리가 바로 우리의 희망이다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